오늘 긴급하게 전해드릴 소식은 바로 에스비에스 축구 예능 프로그램 골때리는 그녀들 이른바 골때녀에 관한 것입니다. 최근 결승전에서 불거진 편파 판정과 편집 조작 논란으로 인해 시청자들의 항의가 폭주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과거 시즌에 이미 한 차례 방송 조작 논란이 있었던 만큼 이번 사태는 골때녀에게 두 번째이자 더욱 심각한 위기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상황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논란의 발단은 지난달 이십칠일 방송된 골때녀 에프씨 구척장신과 에프씨 원더우먼의 결승전 경기였습니다. 이날 경기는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치열한 접전 끝에 구척장신이 원더우먼을 이 대 일로 꺾고 마침내 우승컵을 들어 올렸습니다. 구척장신 팀은 과거 두 차례나 우승 문턱에서 좌절하며 만년 우승 후보라는 안타까운 타이틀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번 우승으로 그 징크스를 깨고 챔피언 타이틀을 거머쥐며 오랜 염원을 풀었습니다. 팀의 승리는 기쁘고 감동적인 순간이어야 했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이날 경기는 심판의 일방적인 편파 판정과 제작진의 편집 조작 논란까지 더해지면서 방송 직후부터 시청자 게시판이 그야말로 분노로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날 경기에서 원더우먼의 에이스 선수인 마시마 유 선수의 활약이 대단했습니다. 그녀는 호쾌한 중거리포를 연달아 터뜨리고 번뜩이는 드리블로 상대 선수들을 연이어 제치는 등 뛰어난 기량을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구척장신 선수들은 마시마 유 선수를 마크하는 과정에서 팔을 잡아끌거나 무리한 태클을 하는 등 다소 거친 플레이를 이어갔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방송 화면에도 여과 없이 그대로 포착되었습니다. 그러나 더욱 놀라운 것은 이렇게 명백히 포착된 거친 플레이에도 불구하고 심판진은 구척장신 선수들에게 어떠한 경고 카드도 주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에 원더우먼의 조재진 감독이 심판진에게 강력하게 항의했지만 안타깝게도 그의 항의는 묵살되고 말았습니다. 시청자들의 분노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제작진은 논란이 거세지자 해당 경기 기록지를 지난달 삼십일 공개했지만 오히려 이것이 불난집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되고 말았습니다. 공개된 기록지에는 마시마 유 선수가 후반 십이 분에 오히려 카드를 받았다는 사실이 적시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작 마시마 유 선수가 경고를 받는 장면은 지난달 이십칠일 방송에는 단 한순간도 담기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시청자 게시판은 제작진이 플레이어들의 무리한 반칙을 유도하고 이를 오히려 눈 감아줬다는 격렬한 비판으로 가득 찼습니다. 한 시청자 박모 씨는 제작진과 이영표 감독은 사과하시길 바란다는 제목의 글에서 자신의 분노를 가감없이 드러냈습니다. 박 씨는 모 선수가 상대 선수 몸을 감아버리고 계속 손을 쓰고 프로에서도 해선 안 될 플레이를 계속하는데도 그 선수 스스로가 죄책감에 감독에게 물으니 감독이 황당하게 괜찮다고 안심을 시켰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후반에도 다른 선수가 골대 앞에서 득점으로 이어질 수 있는 플레이를 반칙으로 끊었는데 옐로우나 레드가 나와도 시원찮을 판에 심판이 넘겨버리고 도저히 더 보고 있을 수 없어 티비를 껐다며 당시 느꼈던 답답함과 실망감을 토로했습니다. 박 씨는 또한 누가 이기든 지든 페어플레이 하는 모습에 골때녀 팬이 됐는데 이번 경기에선 더러운 수단을 써도 이기기만 하면 된다라는 추악해 보이기까지 한 승부 방식을 노출시켰고 이영표라는 국가대표 출신의 경험 많은 감독이 그걸 지시하는 모습, 해설진과 심판의 방관 속에 예능도 프로 같은 경기도 아닌 그냥 사회의 추악함을 보여주는 경기가 된 것에 기분이 더러웠다며 깊은 실망감을 표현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예능을 망치고 함께 뛴 상대 선수와 팀을 아프게 하고 시청하던 시청자 마음을 다치게 한 제작진과 이영표 감독은 사과하라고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비단 박 씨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날 경기에 분노한 일부 시청자들은 제작진을 전면 교체하고 심지어는 박문신 에스비에스 대표이사가 직접 사과할 것을 촉구하기까지 했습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일부 시청자들은 성명까지 발표하며 제작진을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디시인사이드 골때녀 갤러리에서는 지난 일 일 더욱 구체적인 의혹을 제기하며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들은 결승전 경기 기록지에 따르면 후반 십이 분 마시마 유 선수의 경고가 기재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 방송과 유튜브 풀버전 어디에서도 해당 장면은 확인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구척장신 선수들이 마시마 유 선수의 팔을 잡아당기는 등 과도한 접촉에서도 휘슬이 울리지 않았다는 지적이 제기된 만큼 유일한 경고를 받은 마시마 유 선수가 어떤 상황에서 경고를 받았는지에 대한 의문이 커졌다고 덧붙였습니다. 디시인사이드 갤러리 측은 우리는 방송사의 편집권을 존중한다. 그러나 편집권은 시청자 오인을 야기하지 않도록 행사되어야 하고 핵심 판정 장면의 미공개는 편집 투명성에 중대한 의문을 낳는다며 제작진의 편집 방식에 대한 강한 불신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면서 제작진은 해당 누락 경위와 사유를 즉시 설명하고 관련 자료를 공개해야 한다고 명확히 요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들은 본 사안은 특정 선수나 팀을 겨냥한 비난이 아니다. 우리는 선수 보호와 경기 공정성, 방송 편집의 투명성을 동시에 지키는 제도 개선을 원한다고 강조하며 단순히 비난에 그치지 않고 보다 근본적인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제작진은 상기 요구에 대한 성실한 답변을 칠 일 내에 게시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고 못 박았습니다. 사실 골때녀의 조작 논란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도 에프씨 구척장신과 에프씨 원더우먼의 경기 편집 과정에서 조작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당시에는 경기 순서를 의도적으로 뒤바꿔 실제 경기 흐름과 다르게 보이도록 편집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죠.
예를 들어 전반전 스코어가 오 대 영이었던 경기를 삼 대 영으로 시작하여 후반전에 삼 대 이, 사 대 삼, 육 대 삼 등으로 치열하게 진행된 것처럼 보이게 했다는 것입니다. 당시 네티즌들은 득점판의 점수, 선수들이 마신 물병의 개수, 변화 등을 근거로 조작 의혹을 제기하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스포츠에 연출을 더하면 조작이지 선수들에게 예의가 아니다. 박슬기가 왜 그렇게 서럽게 울었는지 알겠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감동을 받았다고 생각했는데 조작이라는 사실에 크게 실망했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이러한 네티즌들의 날카로운 지적은 당시 제작진을 벼랑 끝으로 몰아세웠고 결국 논란이 확산되자 골때녀 제작진은 편집 순서를 일부 뒤바꾼 사실을 인정하고 사과했습니다. 제작진은 당시 예능적 재미를 추구하는 것보다 스포츠의 진정성이 더 중요한 가치임을 깨달았다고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 사과에도 불구하고 대중의 불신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특히 해설을 맡았던 배성재 아나운서와 이수근 씨가 조작에 가담했다는 의혹까지 제기되면서 논란은 더욱 커졌습니다. 제작진은 이들이 이번 일과 전혀 무관하다고 해명했지만 이미 한번 금이 간 신뢰는 쉽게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배성재 아나운서는 자신이 제작진이 준 멘트를 생각 없이 읽은 것은 실수라고 인정하면서도 그 멘트가 조작에 사용될 줄은 몰랐다고 해명하며 방송에서 울먹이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해명에도 불구하고 시청자들의 의구심은 완전히 해소되지 못했습니다. 축구계 인사들의 반응도 이어졌습니다. 김병지 감독은 골때녀 논란에 대해 경기 조작은 인정할 수 없다는 단호한 입장을 명확히 밝혔습니다. 이는 스포츠맨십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축구인의 입장에서 당연한 반응이었습니다. 이처럼 사회 각계각층의 비판이 쏟아지자 골때녀는 결국 칼을 빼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책임 프로듀서와 연출자를 교체하고 관련자들에 대한 징계 절차를 예고하는 등 강도 높은 자체 개혁에 착수했습니다. 프로그램은 한동안 재정비 기간을 가진 후 방송을 재개했으며 방송 재개와 동시에 시청자들에게 다시 한번 사과하고 개선 방안을 약속했습니다. 당시 제시된 개선 방안으로는 축구 경기의 기본적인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전후반 진영 교체, 시청자들이 실시간으로 경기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도록 중앙 점수판 설치, 그리고 심판 판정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한 경기 감독관 입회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나아가 경기 주요 기록을 홈페이지에 공개하여 시청자들이 직접 사실관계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등 프로그램의 투명성을 대폭 강화하려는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개선 노력에도 불구하고 조작 논란 이후 방송된 골때녀는 이전 시청률보다 소폭 하락한 팔 점 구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시청자들의 싸늘한 시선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는 한번 깨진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렇듯 과거에도 조작 방송 논란을 빚었던 골때녀는 이번 결승전 방송에서 다시 한번 특정팀 옹호와 페어플레이 위반, 편집 조작 및 은폐 의혹이라는 불명예스러운 오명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과거에도 일부 시청자들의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민원이 빗발쳤던 만큼 이번에도 제작진의 명확하고 납득할 만한 해명이 없을 경우 관련 민원이 잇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시청자들은 단순히 일회성 사과를 넘어선 근본적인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스포츠의 본질인 공정성과 정정당당함입니다. 시청자들은 골때녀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여성 축구의 성장과 발전을 응원하고 진정한 스포츠 정신을 보여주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하지만 연이은 조작 논란은 이러한 시청자들의 순수한 기대와 열정을 저버리고 깊은 상처를 남기고 말았습니다. 과연 골때녀 제작진은 이번에도 시청자들의 분노를 잠재우고 잃어버린 신뢰를 되찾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번 사태를 계기로 프로그램의 존폐 여부까지 논의될 만큼 심각한 위기에 직면하게 될까요? 앞으로의 골때녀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시청자들의 날카로운 비판과 요구에 제작진이 어떤 진정성 있는 답변을 내놓을지, 그리고 이를 통해 프로그램이 진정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을지, 혹은 이대로 시청자들의 외면 속에 사라지게 될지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공정성과 투명성이라는 스포츠의 핵심 가치가 어떻게 지켜질지, 그리고 대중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진정한 노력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